반갑습니다. 빅프로입니다. 자, 오늘 우리 삼표시멘트 주주님들, 그리고 뒤늦게 이 종목을 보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 지금 심정이 어떠십니까? 아마 가슴이 철렁 내려앉고 밤잠 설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화면을 한번 보시죠. 불과 며칠 전입니다. 2월 6일 장중에 23,500원까지 치솟았던 주가가 지금 눈 깜짝할 사이에 15,000원대까지 밀려버렸습니다. 고점 대비해서 무려 마이너스 30% 넘게 빠졌습니다. 지금 게시판이나 커뮤니티 가보면 난리가 났습니다. 성수동 개발 대박이라며 이제 시작이라며 하면서 들어갔다가 물리신 분들, 이거 끝난 거 아니야? 내일이라도 손절을 해야 하나? 공포에 질려 계실 겁니다. 차트만 보면 그럴만도 합니다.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던 이 불기둥이 갑자기 파란 비석처럼 변해서 내리꽂고 있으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오늘 딱 잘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하락 겁먹고 도망갈 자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세력들의 의도, 그 의도가 가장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구간입니다. 오늘 제가 왜 이 삼표시멘트가 도대체 왜 이렇게 미친듯이 올랐었는지, 그리고 왜 갑자기 외인들이 물량을 쏟아내며 주가를 밀어버리고 있는지, 그 속에 숨겨진 진짜 시나리오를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딱 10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지금 손실 중이라 손이 벌벌 떨리시는 분들, 그리고 바닥에서 잡을 기회를 노리시는 분들, 그 모두에게 내일 당장 써먹을 수 있는 탈출 및 수익 전략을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이 종목의 본질부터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주가가 바닥인 이 5,000원 부근에서 지금 23,500원대까지 단기간에 거의 4배, 5배 올랐습니다. 여러분, 단순히 시멘트 가격이 좀 올랐다고, 아파트를 좀 더 짓는다고 해서 이 시멘트 회사가 이렇게 400%, 500% 폭등을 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 주식시장에서 이런 광기 어린 상승을 만드는 건 딱 하나, 재료의 크기입니다. 지금 삼표시멘트를 끌어올린 핵심 키워드는 바로 땅, 부동산입니다. 뉴스 기사를 많이 보셨겠지만 핵심은 성수동 삼표 레미콘 공장 부지 개발입니다. 서울숲 옆에 있는 그 금싸라기 땅, 서울시와 협의해서 랜드마크로 개발한다는 그 소식, 이게 지금 주가의 가장 큰 트리거가 됐습니다. 이 삼표시멘트는 삼표그룹의 유일한 상장사입니다. 실질적인 땅 주인은 삼표산업이지만 개발 이익이 그룹 전체로 퍼질 거라는 그 기대감, 그리고 이 막대한 자금이 결국 상장사인 이 삼표시멘트의 가치를 재평가하게 만들 거라는 자산주 테마가 붙은 겁니다. 여기에 하나 더 있죠. 지금은 2026년도 2월입니다. 올해 6월에 뭐가 있습니까? 바로 지방선거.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서울시장, 구청장 후보들이 너도나도 성수동 개발하겠다, 재개발 규제 풀겠다 공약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즉 삼표시멘트는 단순한 건설 자재주가 아니라 초대형 부동산 개발 호재와 선거 정책 테마가 결합된 그야말로 재료의 화학고 같은 종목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재료가 아무리 좋아도 주가가 영원히 오르기만 할까요? 아닙니다. 뉴스에 팔아라 라는 격언 들어보셨죠? 호재가 터지고 개미들이 환호성을 지를 때 냉정한 세력들은 그 차가운 이성으로 계산기를 두드립니다. 자, 여기서부터 진짜 중요합니다. 차트쟁이들이 말하는 세력의 손바뀜이 어디서 일어나는지 눈으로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의 수급표를 보시죠. 주가가 정점을 찍고 내려오기 시작한 2월 9일입니다. 이날 주가가 마이너스 14%, 마이너스 14% 폭락을 했습니다. 이때 누가 던졌습니까? 외인들이 7만 7천 주를 던졌습니다. 그리고 기관들도 팔았죠. 그런데 그 물량 누가 받아먹었습니까? 바로 개인들이 6만 6천 주를 받아먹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인 2월 10일도 보세요. 주가는 또 빠지는데 개인들이 무려 10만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외인들은 계속 팔고 있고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건 전형적인 고점 떠넘기기입니다. 세력들과 외인들은 바닥에서 산 물량을 뉴스 보고 달려드는 개미들에게 비싼 값에 넘기고 차익 실현을 하고 나간 겁니다. 이걸 주식용어로 뭐라고 합니까? 네, 설거지. 설거지라고 하죠. 차트를 보세요. 2월 9일, 이날 갑자기 하락세로 돌아선 날, 이날 윗꼬리가 길게 달린 유성형 캔들이 나왔습니다. 이건 더 이상 올라갈 걸 하락하지 않겠다는 강력한 매도 신호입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지금 5일선 아래로 깨졌습니다. 지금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싸다, 23,000원 하던 게 15,000원 하니까 싸네 하면서 덥석덥석 받고 계신데 이거 정말 위험합니다. 떨어지는 칼날을 맨손으로 잡은 격입니다. 지금 이평선들의 이격도를 보세요. 너무 많이 벌어졌습니다. 주가는 반드시 이 벌어진 간격을 좁히려고 내려올 겁니다. 즉 지금은 조정이 필수적인 구간이라는 거죠. 하지만 그렇다고 이 종목이 끝났냐? 그건 아닙니다. 이 거래량을 보세요. 올라올 때 터졌던 그 엄청난 거래량에 비해서 지금 이 하락할 때의 거래량은 상대적으로 줄어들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완전히 다 털고 나간 게 아니라 일부 차익 실현을 하면서 개미 털기를 하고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우리는 바로 이 공포의 구간, 이 공포의 구간을 역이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아무런 기준 없이 덤비면 여러분들의 계좌는 세력들의 먹잇감이 될 뿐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흥분을 하면서 지금 사지 마라, 기다려라 이렇게 강조하는 줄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느끼는 이 불안감, 잃을까봐 두려운 그 마음, 제가 누구보다 잘 압니다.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 진짜 쪽팔리고 후회되는 순간이 언제인 줄 아십니까? 단지 돈이 없다는 이유 하나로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켜주지 못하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다른 거창한 이유도 아닙니다. 고작 그 돈이라는 게 없어서 아픈 가족들 병원비에 쩔쩔매고 아이가 배우고 싶다는 거 다음에 하자라고 미루고 너무나 사랑하는데 그 지킬 수 없는 그 현실. 냉정하게 들리시겠지만 나중에 진짜 후회하고 피눈물 흘리는 순간은 반드시 옵니다. 바로 돈이 없어서 사랑하는 가족들의 불행을 막지 못할 때입니다. 저 빅프로도 어릴 적 집안이 무너져 내리는 걸 보면서 돈이 없어 꿈을 포기해야 했고 가난이 주는 그 끔찍한 모멸감을 뼈저리게 겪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만큼은 그런 고통을 겪지 않으셨으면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주식시장 전쟁터입니다. 아무 준비 없이 그냥 누가 이 종목이 좋다더라 하는 말만 믿고 덤볐다가는 피땀 흘려서 모은 내 소중한 자산을 세력들에게 다 빼앗깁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든든한 방패가 되어드리겠습니다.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저를 여러분들의 동료로, 선생님으로 써먹으십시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개인 번호 보이시죠? 이 번호로 지금 바로 삼표, 삼표라고 두 글자만 입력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아, 내 영상을 보고 공부하려는 우리 절실한 구독자님들이시구나 하고 제 폰에 직접 저장을 해둘 겁니다. 그리고 당장 장 시작하자마자 이 변동성 장세에서 지금은 위험합니다. 기다리세요. 지금이 타점입니다. 들어가세요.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을 제가 문자로 바로바로 쏴드리겠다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빅프로님, 왜 이렇게 좋은 정보를 남들한테 그냥 퍼주냐, 혼자 해먹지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맞습니다. 저 혼자 해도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는 이미 주식으로 벌 만큼 벌었습니다. 이제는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돈 때문에 피눈물 흘리는 일이 없도록 돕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위에 보시는 이 번호로 삼표라고 두 글자만 입력하셔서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자, 문자 보내셨나요? 그럼 이제 정신 똑바로 딱 차리시고 전략을 한번 짜보겠습니다. 주식은 절대 일직선으로 떨어지기만 하지 않습니다. 이 급등한 종목은 급락을 하지만 반드시 한번 튀어오르는 구간, 즉 기술적 반등 구간을 줍니다. 우리는 이걸 이 N자형 파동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삼표시멘트는 그 급등에 따른 피로감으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디서 멈출까요? 첫 번째로 내가 만약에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지금 15,000원 선, 이 15,000원 선이 위태롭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22평선, 이 22평선이 밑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대략 13,000원 후반에서 14,000원 초반대입니다.
주가가 여기까지 밀렸을 때 더 이상 빠지지 않고 아래 꼬리를 달면서 지지해주는 모습을 확인해야 합니다. 이때가 바로 단기 진입 타점입니다. 세력들이 남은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 주가를 일시적으로 들어올리는 설거지 파동을 먹고 나오는 전략입니다. 두 번째로, 내가 만약 안정적인 투자자라면 절대 지금은 들어가지 마십시오. 아직 하락 추세가 멈추지 않았습니다. 최소한 3일에서 5일 정도 주가가 옆으로 기면서 바닥 다지기를 하는 걸 확인을 해야 합니다. 성수동 개발 이슈는 단발성 재료가 아닙니다. 6월 선거철이 다가오면 다시 한번 바람이 불 수 있습니다. 그때까지 기다렸다가 거래량이 다시 터지면서 5일선을 돌파할 때, 그때가 바로 진짜 안전한 재진입 타이밍입니다. 중요한 건 욕심을 버리는 겁니다. 전고점 23,000원 다시 가겠지, 이런 막연한 기대는 버리십시오. 우리는 철저하게 파동을 타면서 줄 때 먹고 빠지는 게릴라 전법으로 수익을 챙겨가야 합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삼표시멘트 재료 살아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칼날이 떨어지는 구간입니다. 이 칼날을 맨손으로 잡을지 아니면 바닥에 꽂히고 진동이 멈춘 뒤에 안전하게 뽑아낼지, 그 타이밍의 차이는 여러분들 계좌를 천국과 지옥으로 가릅니다. 주식이 정말 혼자 하기는 어렵습니다. 저처럼 독한 마음 먹고 최소 7년, 8년은 차트만 파야 세력들의 움직임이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본업도 있으시고 바쁘시잖아요. 언제 하루 종일 호가창만 보고 계시겠습니까? 그 수고로움 제가 대신 해드리겠습니다. 자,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바로 위에 보신 이 번호로 지금 바로 삼표, 삼표라고 두 글자만 입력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이 사랑하시는 가족들을 위해, 돈 때문에 고개 숙이지 않는 당당한 가장이 되기 위해 제가 여러분들의 든든한 동료가 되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들을 위해 제가 준비한 특별한 선물이 하나 더 있습니다. 제가 지난 8개월 동안 눈에 불을 켜고 추적한 대형 세력주 중에 하나입니다. 이 삼표 시멘트처럼 이미 500% 터진 종목 말고 이제 막 바닥에서 머리를 들기 시작한 그런 녀석입니다. 이 종목 바닥에서 매집 기간만 무려 3년이 넘었습니다. 무상증자 이슈까지 살아있고 한번 터지면 걷잡을 수 없이 올라갈 그런 녀석입니다. 이 삼표 시멘트로 손실 보신 분들 혹은 새로운 기회를 찾으시는 분들, 이 종목 하나 계좌에 담아두시면 올해 주식 농사는 이걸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이 히든 종목의 정보와 정확한 매수 매도 플랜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보신 이 번호로 선물이라고 두 글자만 추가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세요. 삼표가 필요하시면 삼표, 선물이 필요하시면 선물, 그 밖에 관심 있는 종목이시거나 물려 계신 종목, 도움이 필요하신 종목이 있으시다면 해당 종목도 같이 적어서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혼자서는 절대 버티기 힘든 시장이에요. 제가 여러분들의 든든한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위에 보시는 이 번호로 삼표 또는 선물 또는 다른 종목 또는 다 적어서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고 인생 투자에서 큰 수익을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빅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